씨엠 아지트 한번 보고 갑시다. 자, 씨엠 아지트에 뭐 특별한 거는 없어요, 업데이트가. 근데 이 특별한 거는 이제 어, 리니지 투엠이 과금 시스템의 제작이 진짜 어마어마한 과금 요소잖아요. 실패 확률이 있으니까. 근데 이 실패 확률이 있는 거를 이제 백 퍼센트로 만들 수 있는, 성공 확률을 백 퍼센트로 만들 수 있는 이 재료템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성공 확률을 높여주는 재료템이죠. 이게 근데 문제는 이게 어디서 나오냐? 보스 몬스터를 처치하거나 얘들을 만들었을 때 이제 처음부터 지금 이게 있, 있지 않을 거 아니에요, 이게. 그래서 얘를 이제 일 차적으로 푸는 거는 보스랑 확률 제작을 만들었을 때 실패했을 때 이제 이게, 이게 뜨는 거예요. 이게 실패했을 때. 요게 실패했는 거에 뜨는 거를 기본은 오 퍼센트고 열아홉 개까지 넣으면은 백 퍼센트가 되네요. 그래서 영웅 제작은 영웅, 전설 제작은 전설, 신화는 신화, 이렇게 해서 나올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나오는데 이게 무소과금 분들은 거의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. 이게 보스, 일단 지금 필드에 보스를 풀어준 서버들이 꽤 있을 거 아니에요. 중립할 때 풀어준 서버가. 근데 이게 나오는 순간 이제 또 모든 보스는 지금 통제가 걸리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. 이거는 만약에 홀리라이트, 그 다음에 뭐 거스트 요런 거 제작, 퀘이크 제작하시는 분들은 실패할 때마다 무조건 한번 실패만 할 때마다 이게 나오는 건지, 아니면은 이것마저 나오는 것도 확률로 나올지 그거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것마저도 확률로 나온다면은 진짜 엔씨가 엔씨 한 거죠. 근데 아마 이것도 확률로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무조건 한번 실패한다고 하나씩 줄 리가 없어요. 미궁은 뭐 패스하시고, 그리고 안타라스는 이제 신규 클래스 마릴리온 나오죠. 마릴리온. 요거 안타라스입니다. 안타라스. 일반 우리는 부섭은 다 있어요. 이거 안타라스에도 이제 두 번째 삼천, 명코 삼천만 개가 나온다. 이벤트는 가장 핵심 포인트, 이거 격전에서 이제 사냥하면은 상자가 두 개씩 떨어져요. 그래서 지금 명코 천오백만 개를 무조건 모으셔야 되는, 빨리 모으셔야 되는 분들, 그리고 삼천만 개가 지금 다 돼가시는 분들은 필드 사냥, 어, 던전 사냥 일단 며칠 포기하시고 충전석 있는 것들 싹 다 쓰세요. 싹 다. 네, 싹 다. 어, 그래서 이 이벤트는 진짜 세 달, 네 달마다 한 번씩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거 지금 파템 모은다고 뭐 레벨 올린다고 다른 데 가서 사냥할 때가 아니에요. 이거는 충전석 있는 거 싹 다 쓰시길 바랍니다. 요거. 다음에 이거 뭐 크게 의미 없고, 다음에는 요거는 엠블렘. 저는 이게 이거 뭐 액세서리가 새로 나온 줄 알았는데 이건 그냥 탈리스만입니다. 탈리스만 이름이 바뀌어서 이제 나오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패키지 파는 건데, 패키지가 아 이게 어마어마하게 또 돈을 빨아가는 것 같더라고. 이게 또 step up이잖아요. Step up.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를 이제 스텝 이에서는 아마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 팔 것 같고, 얘가 이제 이천 다이아에 나온다면은 스텝 일이 한 번만 팔 거고, 얘가 만약에 조금 싸게 천오백 아데나에 나온다면은 일에도 다섯 개, 이에도 다섯 개, 요렇게 해서 만 육천 다이아를 맞춰서 팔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 이제 요것만 팔면 되는데, 요것만 팔면 되는데 또 이 하나 더 내놨어요. 이거를 또 안 사면 안 되게, 심지어 안 사면 안 되게. 자, 이 융합 아가시온 나왔다고 얘를 이제 계정당 두 개 사고 나면은 이 확정권을 준단 말이에요. 수, 수, 영웅 확정권을. 이 또 무조건 두 개 사면 이것도 사야 되고, 이거 사고 나면은 이 최상급도 요거 네 개 사고 나면은 또 확정권을 하나 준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것까지 다 팔아먹는다 그러면 아마 이만 이천 다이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. 이만 이천 다이아. 야, 이제 또 아이템 가격이 폭발적으로 다운 되겠네요. 장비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패키지 사지 마시고 장비 업그레이드 하기에는 딱 좋은 시기입니다. 근데 농사 지어서 또 아이템 팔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, 지금 참 안 좋은 시기죠. 그래서 이제 스킬 북, 전설 스킬 북이랑 영웅 스킬 북, 이제 내일부터 어, 홀리라이트 뭐 이런 거 뽑을 수 있는 거 나오고, 전설은 뭐 저희랑 크게 의미 없으니까 전설은 패스. 그리고 주말 개돼지 레이스도 한다. 그래서 뭐 특별히 뭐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클래스 케어라든지 뭐 사냥터의 리뉴얼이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없네요. 블레이드 앤 소울이 나온다고 해서 리니지 투엠에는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업데이트 뉴스 봤습니다.